이 챔피언이라는 나무인데, 이 자두나무는 어, 수령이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음.
어, 이 생각보다가 챔피언이라는 나무가 병충해 굉장히 약해요.
음.
팔 년밖에 안 됐는데 나무가 벌써 이렇게 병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두가 수확할 때 되면은 그 참 굵고 탐스럽고 색깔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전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뻗는 거를 도장지라 그럽니다. 자, 이거를 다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로 보고 어, 있는 것들은 어, 그늘을 지고 통풍이 안 되고 바람을 차단하기 때문에 예, 이런 거 다 잘라줘야 됩니다. 이것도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이 다 도장지입니다. 이거 다 잘라줘야 됩니다.
음, 잘하시네요.
<laughs>
오래되셨어요?
자두와 접한 지는 오십 년이 됐습니다. 그래도 직접 농사를 안 짓고 주말마다 방학 때마다 알아주고 했는 경력이 오십 년인데, 자, 이것도 잘라주고, 그다음에 밑에 있는 것들은 여들로 그늘이 져가지고 어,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다 잘라줍니다.
아, 네.
어, 그다음에 이 도장지 이거 다 잘라줍니다.
네. 그런 건 좀 아깝지 않아요?
아닙니다. 이거 다 잘라야 됩니다. 자, 이게 높아가지고 사다리 놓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사다리를 잡았어요, 제가. 어휴, 너무.
그러니까 이, 이 하늘을 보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수확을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래요. 제가 자, 네, 사다리를 매일 잡았어요. 안 넘어가게.
예?
안심하고 하세요. 어우, 가지에 맞을까봐.
<laughs> 나는 내 눈에 한번 맞아. 눈 위에 한번 맞아.
완전 하늘이네요. 응. 나무들은 아프지 않을까요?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원래 앞으로 남아있는 나무들이
음.
튼튼하게 자라려 그러면은 잘라줘야 되겠죠.
네.
또 그러고 그래야 또 달린 과실이 굵고 튼튼하게 자라니까.
사람에 비하면 머리 깎고 손도 깎고 발도 깎는 거와 마찬가지인가요?
아이고, 그렇다고 봐야죠.
네.
자, 여기도 또 이제 잘라야 되겠죠.
네. 하늘 보고 있는 거 다 자르라고 했잖아요.
그렇지.
음.
그래, 지그재그로 남겨놓고.
예.
이제 또 뭐 대충 어떤 거 잘라야 되겠지. 감이 오죠.
예. 무조건 위로 가는 것은 다 자른다.
그래서 왜 자르느냐? 이거 영양분을 이를 다 뺏어가면 안 되니까.
아, 예.
이 크는데 영양분 다 뺏어가 버리면 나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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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결실이 돼가지고 과실이 열렸을 때 이게 안 크고 이를 막 쭉쭉 영양분 다 뺏어가면 안 되니까 잘라주, 잘라주고,
예. 그리고, 예.
또 열어도 나중에 수확도 못하고 너무 커가지고 올해 또 열도 안 하고 내년에 거기서 열 거잖아요.
네. 예. 이거는 하늘 보는데 안 자릅니까?
거기에는 그대로 캐야 되겠어요.
예.
일단은 이것도 이거 따로 하나, 이 세 개, 이 네 개를 주주로 일단은 주주로 삼을 예, 그렇게 해야 되겠, 주주로 삼아야 되겠어요.
예.
음. 아, 이거 엄청나네.
이 나무는 하늘로 보고 있는 나무, 가지가 엄청 많네요.
이렇게 도장지가 끊고 영양분을 그걸 다 빨아먹어버리면 다른 가지가 자랄 수가 없어.
제가 보기에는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늘 보고 있는 게. 네.
이게 다 잘라. 이건 다 안 자르는 이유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내내 꽃눈을 받아가지고 열매가 열리도록 나눠줘.
아, 네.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휘어가지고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살려보도록 하려고 남겨놓은 거.
네. 퇴직하고 나서 그래도 할 일이 있네요.
<laughs> 그렇네.
네. 참 잘하시네요.
<laughs> 철학제 삼 년에 후원을 놓고.
그러게요. 매일 방학 때마다 도와주고, 또 전지할 때 도와주고, 거의 뭐, 선수시네, 선수. 혼자 알아서 척척 하시네요. 이제 저도 어떤 걸 자르는지 알겠으니까 내년에는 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네, 이 소리 홍보하겠네.
<laughs> 아니, 촬영하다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하늘로 올라가는 것만 제가 자르면 되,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해줘도 엄청나지.
음, 네. 내년에는 도와드릴게요.
이 여기는 그, 이, 여기서 이, 이렇게 간격이 너무 좁으니까 나중에 열, 과일이 열렸을 때 서로 부딪힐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없는 게 오히려 충분히 거리가 유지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네.
중간중간에 어, 교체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주지를 다섯 개를 주지로 삼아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음. 거의 밑을 정리해 주네요. 밑부분을 정리를 해주고.
네, 그렇지. 일단은 이제 이렇게,
음, 햇빛이 이제 잘 들어가고.
일단은 나무가 크면은 이 양쪽에 이 나무와 이 나무를 이제 잘라내면서 한꺼번에 잘라내는 게 아니고 이 삼 년에 걸쳐서 수령 교체를 하는 거죠.
음. 예. 예.
아까 다 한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또 안 했는 게 눈에 띄고
네.
그래요.
음.
예, 좀 됐어.
음.
다 했는 것 같은데 언젠가 또 난.